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덕렬 선생님께서 지으시고 풍백 미디어에서 펴낸 힐링이 필요할 때 수필 한 편에 수록된 이야기 중 한 편을 낭독합니다.
작은 문화운동. 이십일 세기의 물결은 세계화이다. 이 물결에 섞여 밀려오는 언어 제국주의를 막아내지 못하면 우리말은 시름시름 앓다가 쇠약해지고 말 것이다. 언어 정책을 바로 펴서 국어 교육을 바로 해야 할 때이다. 그런데 어떤가? 국어 경시 풍조가 널리 퍼져 있고 채팅어 등 사이버 세상에서의 우리말의 파괴와 붕괴 등으로 국어는 흔들리고 있다. 영어를 공용어로 하자는 말이 나오는가 하면 아이들은 우리말을 익히기도 전에 영어를 배운다. 그래서 영어가 더 좋은 언어라고 생각한 것은 아닌지. 국어 교육을 통해서 인간을 형성하고 문화를 형성하고 사고를 형성하고 사회를 형성하고 정서를 형성한다는 사실을 깜빡 잊었는가. 국어과는 모든 교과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도구 역할을 하는 도구 교과가 아닌가. 영어 몰입 교육을 하기 전에 국어 교육부터 제대로 하는 것이 올바른 단계일 것이다. 우리말이 흔들리고 있는 이때에 문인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말할 것도 없이 작가가 해야 할 일은 작품을 창작하는 일이다. 마음을 흔드는 작품을 창작해내는 일이다. 소월은 금잔디로, 완당은 세한도로 말하고 가야골을 뜯어 말했다. 이렇듯 작가는 작품으로 말해야 하지 않던가. 작가는 작품의 재료에 자기 혼을 담아서 창작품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문학 작품의 재료는 무엇인가? 그림의 재료는 색채요, 음악의 재료는 소리이듯 문학 작품의 재료는 언어가 아닌가. 우리의 언어는 한국어인 우리말이다.
우리말에 대하여 조금만 생각해보면 말도 그냥 무진장 주어지는 재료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새로 생겨난 말에서 우리 혼이 담긴 말을 대하기가 쉽지 않다. 지금 쓰이고 있는 말조차 의미 분화는 더디고 계층 간의 소통이 어려운 비문법의 길로 치닫는 듯하다. 언중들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언어는 사라지게 마련이다. 언어도 사람의 일생과 마찬가지로 신생, 성장, 사멸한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이다. 농경사회의 낱말들이 자취를 감춘 것처럼 시대 변화에 따라 낱말이 없어지기만 한다면 언어사회는 어떻게 될까? 어휘가 감소하면 사고의 폭도 그만큼 좁아질 것이다. 그렇게 되면 문인은 정신적 노숙자가 될 수밖에 없겠다. 문인들은 작품을 통하여 우리말을 빛내고 지켜야 하는 막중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작품을 쓴다. 전문의가 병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려내듯 문인들이 앞장서서 위기를 맞고 있는 우리말에 따뜻한 생명의 봄바람을 불어넣어야 하지 않을까. 이것이 우리 광주광역시 문인협회 전 회원이 함께 작은 문화운동을 펴는 소임인 것이다. 우리가 펼쳐나갈 문화운동의 실체는 무엇인가? 우리 주변에서부터 문제를 찾아보자. 간판과 연관된 조사연구, 국어순화운동, 국어사전 활용운동, 향토어 살려쓰기 운동 등 작고 손쉬운 것으로 나부터 시작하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국어 존중의 마음이 우러나고 우리의 격은 한 단계 높아져 남들이 함부로 넘볼 수 없게 될 것이다. 세계화의 큰 물결을 거스를 수 없는 일이다. 물결의 방향을 가늠하고 그 방향을 바꿀 수도 있는 힘을 갖기 위해 정신을 차려야 한다.
한번 물결에 휩쓸려 버리면 나는 없다. 세계화도 좋지만 나 없는 세계화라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세계화의 중심은 나여야 하고 나를 지켜주는 것은 우리말의 힘이 될 것이다. 우리말을 풍성하게 가꾸어갈 작은 문화운동, 생각을 모아 지금 시작하자.